저기에서 그래, 여기 사진 여기 유명하대.
안녕. 우리 통영에 놀러 왔어요.
이거 유명하대, 저 사진 스웨터 사진관.
통영에 거북선 보러 왔어요.
거북은 저기 있어요.
거북선 어디 있어요?
거북은 저기.
짜잔. 너무 멀어서 안 보여.
실제 거북선이에요?
진짜 거북선이래.
맞아요.
가짜 겁장 아니야?
진짜 거북선.
우리 거북선에 들어가 볼까?
낙서했어.
그래, 이동원 장군을 따르자.
그다음에 뿅.
나를 따르라.
낙서했어. 뿅.
캐나다 튜브.
장군! 이도준 장군 빨리 오십시오, 장군.
야! 어벼!
아빠 이거 좀 봐.
우와. 아빠 15년 전에 온 적 있어, 여기.
오, 맞아, 대포. 맞아, 맞아.
장군! 얘 진짜 대포래. 딱 봐도 진짜 같지?
백살장.
아, 안쪽으로 들어가 보자. 안쪽에는 뭐가 있을까?
그러게, 뭐가 있을까?
아, 여기 옛날 사람들 옷 입는 곳도 있네.
때문에 잠자는 곳 아닐까? 아빠, 이걸 끌어올려가지고 찍어봐봐.
위에는 뭐가 있어?
아니, 잠은 못 자지 않을까?
위에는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나중에 영상으로 보시죠. <laughs> 이쪽에 뭐가 있지?
어? 아빠 이거 안 움직여?
여기 이순신 장군의 서재인가봐.
아빠 여기 안 움직여?
우와, 여기서 작전 짰나봐. 우리의 자랑스러운 영웅 이순신 장군, 조선시대의 명장, 충무.
아빠 이거 다른 데 가봐야 돼. 머리 조심해.
어우, 나 아빠는 키가 너무 커서. 슈.
키가 아파.
여기는 장영방이래.
아, 맞네.
여기서 운전하는 데인가봐, 여기가. 장군, 제가 운전하겠습니다 하고 여기서 운전하나봐. 야, 대포 있는데, 대포?
나중에 영상으로 보시죠.
지연 내려간다.
오.
위에 뭐가 있는데?
아니, 지연 무섭다.
마지막 <laughs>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아, 나 화이팅 못해. 부엌 같은데?
부엌 아니야.
여기는 사람들이 갇혀있어.
자는 데야.
여기는 감옥인가 봐.
자는 데야.
여기는 자는 방.
근데 여기 올라오는 데는 좀 괜찮다.
아빠, 나 못 올라가요.
<laughs> 잘 살아.
배 출항시키는 거야? 배가 움직여.
배가 움직여.
움직이라고 하는 거다. 12개 거의 됐어. 12개 정도 될걸?
오, 다현이 잘하는데.
12개 정도.
우와, 우와,
끝나야 돼.
뭔데?
우와.
네.
헉, 벌써? 대단해.
요거 둘이 자리 바꿔. 아니, 잠깐만.
캐나다 큐브.
는 통영 중앙시장. 와,
너무 너무 빨리 가보고 싶어요.
아빠, 우리 여기 가자.
일단은 한 바퀴 좀 걸어보자.
아, 어디
우와, 우와, 우와.
물고기 나왔어.
<laughs>
왜?
우와.
아, 지독해. 지독해, 해주세요.
왜 향긋한데?
아, 아무것도 아니야.
고등어 살아있는 거 너희들 처음 보지 않아?
아, 그런가? 우리 고등어 살아있는 거 본 적이 없나?
그치, 맨날 죽은 것만 봤지.
아.
염장되어 있는 거.
차가워서 나 못 먹겠어.
아.
다행이네, 바람 줄까?
너 진짜 아, 너무 차가워.
딱 좋네.
너무 차가워.
이게 먹고 싶었어? 인절미. 우리 애들이 인절미를 좋아해.
맛있겠죠? 자, 먹으세요.
뭐냠냠냠냠냠냠.
왜 먹었어? 내 건데 왜 먹었어?
<laughs>
엄마, 이거 너무 짠데?
그러게.
아, 너무 맛있어서 먹다가 혀 씹었어.
<laughs> 떡볶이 먹어갈까?
어.
편하게 점심 먹자 여기서.
그럼 난 떡볶이랑 라면.
여기 세 명 여기 앉아.
떡볶이만 먹지? 우와.
이렇게 많이 가지고 왔어.
라면 이쪽으로.
야, 먹으세요.
아, 내 거야. 이건 내 거야.
응? 안 매워, 안 매워.
매워.
뭐 찍어 먹어?
자, 이번엔 여러분들도 먹으세요.
뜨거워?
뜨거?
말랑말랑 가져가지 못할까?
아, 미안합니다. 아, 매울 것 같아.
고추 먹어.
무서워.
와, 김 보이세요?
어? 난 매워?
자, 라면입니다. 라면.
아, 힘들라면 아니야? 한테는 멀었어, 내 거야. 신라면? 나 신라면 먹는데?
먹어봐. 이거 맨날 먹어.
딱 오기 잘했지.
수제 꿀빵. 이거 봐봐.
아니? 오늘 밤에 양쪽 갈 거야, 다시.
반짝반짝. 맛있겠다, 꿀빵 맞추지?
조용히 해.
도망 안 가. 애들, 비둘기 애들이
나 하얀색이 귀여운데?
도망 안 가지. 애들이 도망가. 뛰어봐. 다현아, 저거 뭐예요?
목욕탕! 로켓!
로켓이야. 목욕탕이야.
아, 로켓! 야! 야!
효준이는 저 위에 목욕탕 있는 거 아니야? 떨어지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워터파크야, 워터파크. 첫
여보.
캐나다 큐브!
번째 거북선입니다.
와, 밑에 와봐.
안 맞았어! 아빠 같이 가. 올라갑시다. 우리 조심하고요.
네.
아빠 만질 수 있을까?
아니요.
만질 수 있다, 아빠.
오, 너무 무서워.
아빠게도.
으차. 우와.
아까 우리 왔던 데 같은데?
아, 아까랑 똑같은 거 같은데?
아까 똑같은 거 같은데?
근데 저기 TV 있다. 마지막 배. 판옥선이래.
의자 있다, 의자.
처음에는 위에서 그냥 뚫고 지나가면 됐겠는데.
여기, 우와.
조심, 조심, 엄마 나 올라가고 싶어, 이번에는. 올라가보자. 엄마가 이렇게 시작하고 이런 거 같아.
우와! 우와!
예전에 거북선은 이렇게 생겼구나.
으아. 우와, 여기는 유일하게
엄마 여기
올라올 수 있는 곳이네.
아, 맞아. 거기가 올라오는 곳이야.
왜 기울어져 있어?
풍경 좋다.
아빠 머리 겨우 들어가는데.
다리는 날아갔으면 좋겠어.
오!
<laughs> 날아갈 것 같다.
<laughs> 바람 많이 불어 갑자기.
아!
여기 쫄보 한 명이랑, 아유, 아유, 아유.
아니, 조금하고 하지 마.
안녕하세요.
조심조심 내려가. 아주 아주 위험해.
여기가 제일 재밌네.
거의 앉아서 내려가, 앉아서.
여기가 제일 재밌어.
아유, 아유, 아이고, 할아버지.
아니, 나 할아버지 아니야.
아, 하지 마.
여긴 뭐야? 아빠가 내려가지.
아빠 내려와.
알았어요. 이 침실이었구나, 여기가.
저기도 있나봐.
아, 여기 아예 없는 거야, 저기는? 끝이야?
어.
그럼 여기 왜 오자고 했어?
그냥.
안녕.
안녕. 아, 올라와.
알았어. 힘이야?
땅 따먹기.
땅 따먹기?
같이 해야지.
여기.
우리 여기가 구멍 뚫어져 있어야 돼.
노량 해전이래.
보내자. 난 진짜.
어, 보내줬다. 이제 효준 2개 남았어.
오.
아니, 한 개 남았어.
오!
아니, 요즘이야, 내가 다 여기서 어딨어.
이거 그게 다 돌려준 거야.
오, 끝!
와, 다 넘어왔어. 나 다현이랑
오!
아니, 왜 밀어보내냐고.
하기찐이래. 하기찐이래.
오!
왜 이렇게 잘해, 다현이?
당연히 잘한다.
형아가 그거 안 막아.
우와, 다현이 한 개 남았어.
오!
아, 잠깐만, 잠깐만.
우와, 끝!
아, 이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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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형 당연하자.
아니.
준비, 시작.
왜 안 돼?
살살, 살살. 오, 1대0.
귀를 막고
왜 안 돼?
<laughs>
에헤.
오, 3대2. 끝! 아니,
캐나다 큐브.
우와! 갈매기가 엄청 커. 풍덩! <laughs> 빨리 밑에 봐, 밑에 봐, 밑에는. <laughs> 뭐가 보여?
이거 집 지금 집 보여.
집이 보여? 아빠도 한번 보자.
내 엄청 멀리 있는 집.
엄청 멀리 있는 이걸로 볼까?
응.
이걸로 보일까? 어, 잘 보여, 잘 보여, 이제. 우와. 우와, 이거 봐, 보이지?
응.
<laughs> 우와. 엄청 가까이서 보인다. 안녕.